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요청 게임 코인 키우기 한번 해볼게요. 때는 바야흐로 2000XX년 코인으로부터 부자들이 나오면서 코인 키우기 열풍이 시작되는데 코인 채굴이겠죠. 다음 장에서 계속 네, 조감나루 게임의 퀄리티가 바로 바로 결정되는군요. 모든 걸 내려놓고 간단하게 하고 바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부터 종료가 잡는 클래스 단어 하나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오타도 아니고 이건 뭐야? <clears throat> 코인으로 못 본 흑두루미 없지? 코인판의 꽃은 단타지. 가자. 미친놈들 아이가. <clears throat> 올라갔을 때 팔면 되는 건가요? <clears throat> 지금 팔까 말까? 아니야, 조금만 더 가자. 투기가 과열되어 규제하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코인은 다시 오른다. 존버 가자. <clears throat> 코인, 제가 비트코인 극혐하거든요. <clears throat> 극혐하는 이유는 그래픽카드 값이 제가 샀을 때보다, 제가 산지가 벌써 얼마 됐는데 지금 10만원이 더 비싸요. 제 그래픽카드가. 미친놈들 아이가. 응? 무슨 가치가 제로인걸, 응? 팔아먹으려고 자꾸 그래. 이건 욕심 부리지 말고 팔자. 이 돈으로 코인 키워서 부자 되자. 뭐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아무 내용 없군요. 어떤 코인을 고르지? 하나 골라 확인해 봐야겠다. 뭐 아무거나 고르라고? 파이팅 코인, 공격성, 이상한 코인, 방어성향, 꼬부기 코인, 공격성향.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 아무거나 골라. 구매하는 게 아닌가 보네. 뭐 하라는 거야? 무료 코인. 뭐 아무것도 클릭이 안 되는데? 아, 이제 클릭이 되는구나. 아, 공격 성향, 치명타. 이게 무슨 소리야? 치명타기로 뭔 소리야? 뭐 사라는 거야? 뭐야? 대충 하나 골라봐요. 얘가 개발자구나. 개발자가 그려져 있는 코인을 삽시다. 무슨 공격력이 왜 있어 코인을 하는데? 이제 코인들이 매도벽을 부수시니까 코인을 잘 키워서 부자 되세요. 이게 뭔 소리야? 튜토리얼 길면 안 읽으실 거니까 그냥 이거 보고 따라하시면 돼요. 모든 퀘스트 완료하세요. 코인 업그레이드 3회. 이게 뭐야? 컨셉을 이해를 못 하겠는데요? 무료 코인 획득. C등급 부지노트. 뭐야 이게?
아이언제. 여기 뭐냐고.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요? 하여튼 코인이 3개가 생겼네요. <clears throat> 쟤네들이 공격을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이게 뭐를 형성한 건지 전혀 이해가 안 돼요. 여기 파란색은 돈이 빠지는, 떨어졌을 때 파란색 아래로 봉이고 빨간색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다 위로 올라가 있죠? 뭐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나 봐. 근데 뭘 의미하는지 전혀 와닿지가 않아. 꼬부기 코인을 level up 하면 되는 거겠죠? 하여튼 그냥 벽 부시면서 지나가면서 내 체력 떨어지고 뭐 그런 건가 봐요. 가이드 미션을 완료했으니까 보상받고, 무료 코인 3개 획득했고, 지갑 확장 1회 업그레이드 하래요. 보상받고, 코인 4개 배치, 보상받고, 알바 5회 업그레이드, 보상받고, 인센티브 3회 받기. 하나, 둘, 셋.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하고 있어요. 세 번째 알바 해금. 알바가 어딨어? 이게 알바야? 이거는 사업이잖아. 알바랑 사업이랑 막 섞여있고, 지갑 확장 1회 업그레이드. 방금 하지 않았어? 아이템 획득을 하였습니다. 저건 뭘까요? 코인 등급 확장권 1회 사용하기. 획득하기, 획득하기. A등급, B등급이 있네요. A등급 캐시호이. B등급 확인했고, 무슨 퀘스트. 코인 5개 뽑았고, 가이드 사용했고, 코인 분해 1회. 얘는 뭔지 몰라도 분해하라고 하니까 1번 분해, 코인 정수 10개 획득, 가이드, 코인 분해, 단타로 수익률 100, 단타 시작. 그만하기가 안 돼. 언제부터, 아, 이제부터 그만하게 할 수 있나요? 어디가 100%야? 아, 여기 이쯤이 100%겠군요? 아, 이게 끝나기 전에 올라야 되는데. 자, 지금 팔자. 가이드 미션을 완성했습니다. 코인 업그레이드 175회? 일괄 업그레이드.
이걸 업그레이드 하는데 175회가 잘 안되네요. 돈이 없어서 그런가? 톡은 또 뭐야? 일괄 업그레이드. 175회는 뭐 한참 해야 되나 보네요. 뭐 클릭한다고 뭐 되는 거 아니죠? 그냥 대기하는 거죠. 이게 무슨, 하여튼 벽 부수면서 그냥 공격하면서 진행하는 게임인데 뭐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요. 뭐 하여튼 그냥 개판이에요. 그냥 개판입니다, 게임이. 뭘 형성한지도 모르겠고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머리 하나도 안 들어오고 뭐 그런 식입니다. 이건 뭐지? 얼마마다 돈이 생긴다는 거야? 뭐 이걸 눌러야 되는 건가? 그냥 되는 건가? 뭐 알 수가 없고요. 이놈의 게임은 알 수가 없네. Skill up, 직업 확장, 고인 코스 업그레이드 비용이 0% 감소, 1.5% 감소, 뭐 사업을 통한 획득량 증가, 무료 코인 횟수 증가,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뭐 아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 계속 단타에서 돈이나 벌고 있으라는 거죠. 저거 보고 있기 귀찮으면은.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지금? 가이드는 레벨을 170 몇 개를 올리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170 몇 개를 언제 올리냐? 그래서 뭐 이거나 단타하면서 놀고 있으라는 얘기네, 결국. 뭐 별로 잃을 확률이 없군요. 위에가 훨씬 높기 때문에 아래는 마이너스 100%인데 올라가는 건 플러스 200%잖아. 그럼 무조건 거의 무조건 오르게 돼 있네요. 그쵸? 7.6K. 내가 무슨 돈 가지고 지금 단타를 하는 거죠? 13K. 6K가 들어가는구나, 단타하는데. 뭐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올인하는 건 아니네요. 내가 가진 돈의 절반 기준인가? 아니구나, 무조건 6K네. 또 왕창 걸지? 이왕 거는 거.
하여튼 뭐 이런 거 받아가면서 이거 계속 키운다는데 레벨업하고 코인 새로 사고 뭐 분해하고 뭐 그런 거 한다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전혀. 이거 획득권 언제 나왔? 아, 획득권이 없구나. 9,000원 있으면 코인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사지 뭐. C등급 나왔으니까 분해해버리고, C등급 나왔으니까 분해해버리고, 뭐 분해하면 좋은 건가요? 분해 연습이라는 게 있어서 한번 해봤어요. 하여튼 레벨업 해가지고 계속 다음 층 다음 층 다음 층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부딪힐 때마다 자기 체력이 다는 것 같고, 레벨업을 하면 뭐 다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거죠. 공격력이랑 방어력이랑. 다 죽음이네요. 저기 벽이 너무 세져가지고 못 둘러보군요. 근데 뭐 의미가 없어 게임이. 이게 뭐야. 이거 뭐 무슨 컨셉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벽을 왜 뚫고 있어? 왜 코인이야 얘가? 차라리 용사가 마왕의 벽을 부시면은 이해를 하겠어. 제가 주식 투자를 많이 해봤는데 이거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안 해봤지만 제가 코인을 극혐하기 때문에 코인의 가치는 저는 빵이라고 보거든요. 주식 투자를 많이 해봤는데 이거 완전 뭘 형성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개판이요. 제가 이해를 못하면은 이거 게임하는 사람들도 아마 대부분 99.9%가 이해를 못하고 이게 뭔지 몰라도 그냥 공격하고 레벨 올리나 보다 이러고 뭔지 몰라도 해보자 그러고 하는 거겠죠? 뭐 하여튼 깨쏙부터 시작해가지고 게임이 개판이네요. 우리나라는 이런 게임 만드나 봅니다. 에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